안녕하십니까, 고도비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팔 일 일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이십 분이네요. 출근을 했습니다. 음, 오늘 아까 보니까 오후에 비가 좀 오던데 지금은 그친 것 같아요. 어. 오늘, 음, 살짝 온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진 않더라고요. 음, 땅은 좀 젖었던데 지금은 보니까 하늘이 구름이 벌써 다 지나간 느낌이라서, 어, 제가 일할 때는 아마 비가 안 오지 싶습니다. 아, 빨리 좀 가라. 그 이제 구월도 얼마 안 남았네요. 구월달 저는 뭐 매출이 너무 형편이 없어서 사실 좀 뭐라 그럴까, 재미가 없다, 힘이 안 난다, 뭐 이런 느낌이긴 한데, 어, 어쨌든 그런 구월도 어, 뭐 어떻게 어떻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어제는 나름 그래도 괜찮았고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별로 안 괜찮겠죠. 어, 일요일은 좀 사실 일찍 나오는 게 더 유리하긴 한데 초저녁에 콜이 좀 있다가 시간이 이제 가면 갈수록 점점 콜이 없어지거든요. 좀 콜도 일찍 끊기고, 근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 지금 나왔습니다. 일단은 수성못 행사가 오늘까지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어제 오늘 이틀인 걸로 아는데, 음, 수성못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보니까 어제 보니까 꽤 멀리서 그 뜨랑길 콜이 날라오더라고요. 그, 그 동네 빈택시가 없단 얘기죠. 그리고 저 두산 오거리 쪽 지나갈 때도 보니까 사람들 엄청 많더라고요. 뭐 대부분 뭐 전철을 타고 가는 분위기긴 했는데 그래도 뭐 개중에 택시 타는 사람들도 있긴 있겠죠.
일단은 수성못 쪽으로 방향을 잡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뵙겠습니다. 음, 여긴 도대체 어딘 것이냐? 응? 뭐, 이 뭐지? 저 차가 많이 들어오네. 뭐 있나? 음. 여기 저는 어디로 왔냐면 대구에프씨 클럽하우스. <clears throat> 대구에프씨 스카이 클럽하우스라고 그렇게 찍혔어요. 출발지는 동촌유원지. 역시나 약속의 땅 동촌유원지. 첫 콜은 그 수성 네거리에서 인터불고 가는 콜이 잡혔고요. 인터불고 손님 내려드리고 동촌유원지 들어갔는데, 동촌유원지 들어가서 거의 뭐 바로 한 오 분? 오 분도 안 돼가지고 콜 잡혔는 게 여기 오는 거였어요. 그 동촌유원지 그 야구장 있잖아요. 아, 거기서 여기 대구에프씨 뭐 스카이 클럽하우스인가 뭐 스타 클럽하우스인가 뭐. 근데 남잔데 키도 크고 늘씬한 게 운동선수처럼 보이긴 하더라고요. 축구 선수인가? 근데 제가 축구를 잘 몰라가지고, 저는 원래 축구보다는 야구파거든요. 원래 축구에 별로 관심이 없어서. 근데 어, 저기 그 이제 대구에프씨 클럽하우스가, 우와, 대구에프씨 클럽하우스가 저기 있는 것도 처음 알았고, 실제로 가보기도 처음 가봤지만 굉장히 외진, 아, 시지가네.
카카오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굉장히 외진데 있거든요. 여기 지금 월드컵 경기장 뒤쪽에 그 미술관 뒤쪽으로 뭐 꽤 들어가야 있던데, 그쪽으로 오늘 차가 뭐 많이 들어가네요. 아, 픽업은 또 일 점 오 킬로미터네. 아, 하기사 이 동네에서 뭐가 있을 수가 없죠. 음. 그래도 씨, 저 멀리서 내한테까지 콜이 들어와서 다행인데 기다리겠나? 취소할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가보죠. 하여튼 꽤 구석에 있는데 제 앞에도 차가 한 대가 들어갔고요. 제가 아까 차, 차 돌려서 나오는데도 차가, 어, 이 차 그 차인데 내 앞에 있던 차 삼팔육 하나? 이 차는 뭐지? 이 차가 아까 제 앞에 계속 저랑 같은 경로로 갔어요. 어디서부터냐 하면은, 아, 어디서부터인지는 모르겠다. <laughs> 하여튼 어느 순간부터 계속 제 앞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클럽하우스 안에까지 계속 같이 갔었는데 이 차도 금방 나왔네. 그래서 저 나오는데도 하여튼 차가 <clears throat> 몇 대가 들어가고, 거기 뭐 그 클럽하우스 말고는 음, 다른 볼일 보러는 안 가고, 특히나 일요일 저 밤에. 그리고 저 말고도 택시가 또 한 대 더 있었거든요. 뭐 하나 축구 선수들.
하여튼 요, 이, 이 양반도 뭐 운동하는 운동선수처럼 생기긴 했는데 키도 크고 늘씬하고, 뒤에서 뭐 유튜브 보는데 유튜브도 다 뭐 축구 관련된 거더라고요. 어, 뭐 그런 거 보고 있던데 누군지 몰라서 그냥 아는 척 안 했습니다. 아무 소리 안 했습니다. 야구 선수 같으면야 어떻게 아는 척이라도 해보겠는데 축구 선수는 진짜 아무도 모릅니다. 국가대표 선수들도요, 지금 국대에 누가 뛰고 있는지 잘 몰라요. 손흥민 압니다. 손흥민, 이강인 정도? 나머지 몰라요. 제가 축구에 그 정도로 관심이 없습니다. 에휴, 어쨌든 요건 씨지 가는 건데 아직 시간이 빠르니까 씨지에서 따당할 수 있겠죠. 부디 씨지에서 따당하고 나오면 좋겠다. 이따 뵙겠습니다. 아, 열한 시 이십사 분. 저는 일 나온 지 세 시간 조금 지났네요. 시간당 이만 원 안 됩니다. 살짝 안 됩니다. 아, 씨, 지금 요 칠곡 삼지구인데 오늘 일요일이라 칠곡 삼지구 지금, 으아, 먹어, 이거 먹어.
카카오택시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으아, 아이, 먹어. 어, 손님 요인데 바로 요 있는 것 같은데. 단성무이 칠곡점.
기사님, 오늘 정말 수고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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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패치데이 맞으세요? 예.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laughs> 방금, 방금 그 콜 손님 동천역 왔습니다. 어, 칠곡 삼지구가 팔거역이잖아요. 바로 다음 역이 동천역이거든요. 기본요금 삥바리 탔습니다. 근데 그거, 그거 덕분에 시간당 이만 원 됐습니다. <laughs> 제가 시간당 이만 원 살짝 안 된다 그랬잖아요. 어. 그거 삥바리, 기본요금 삥바리 하나 타는 바람에 시간당 이만 원 됐습니다. 아이고 참나. 다시 삼지구 갑니다. 오늘 지금 삼지구 분위기 안 좋은데, 아, 빈차로 나갈 수는 없고 칠곡에서 뭐 갈만한 데 이제 옆밖에 없죠. 그나마 지금 칠곡 삼지구 다시 들어가 봅니다. 우회될지 모르겠다만은.
에, 여기 칠곡 들어오기는 동대구역에서 들어왔고요. 에, 동대구역에 손님을 내려, 아니, 저 동대구 먹자에 손님을 내려드렸는데, 동대구역 쪽으로 가보니까 차가 줄이 짧더라고요. 줄이 짧은 데다가 역에서 사람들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승강장에는 손님이 하나도 없었는데. 그래갖고 줄 서서 한 오 분? 아, 오 분 만에 손님을 태웠는데, 아, 여기 칠곡 영남네오빌, 아, 칠곡 영남네오빌 가자 하셔가지고 여기 왔죠. 왔고, 지금 삼지구 와가지고는 오자마자 콜을 하나 받았는데 그거는 취소됐어요. 아, 좀 멀리서 콜이 잡혔더라고요. 그래갖고 가려고 이제 하는데 바로 딱 취소를 해버리대요. 아, 그거 하나 날라갔고, 그 다음에 그러고는 여기 이제 삼지구 안에 들어와 가지고 아까 거기 여러분들이 아, 소리로 들으셨던, 아, 그 콜이 방금 이거였고, 그 다음에 어, 동대구 역으로 갔던 거는 씨지, 씨지 광장에서 아까 왜 그 저 뭐 축구 선수 아니냐면서 제가 뭐 그랬잖아요. 거기 갔다가 이제 씨지 광장으로 갔는데, 씨지 광장에서, 아, 씨지 광장에서 많이 죽었어요. 씨지 광장에서 진짜 삼십 분 넘게 죽었지 싶은데, 씨지 광장에서 많이 죽었는데, 그러고는 아 씨발 치아락하고는 포기하고 나갈라는데, 포기하고 나갈라는데 그 길손님 탔어요. 아, 포기하고 나갈라는 데가 아니고 나가는데, 나가는려, 나가는 중인데, 그저 뭐야, 광장 빠져나가기 전에, 에, 남자 손님이 손 흔들어 가지고 탔더니 동대구 먹자 가자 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갔습니다. 씨지에서 많이 죽어가지고 지금 저 뭐야, 시간당 이만 원도 못했는데 방금 그 손님 덕분에 시간당 이만 원 했네요. 근데 지금 다시 이 자리에 왔는데, 아씨, 아까는 앞에 한 대 있었는데 지금 두 대 있네. 아씨, 왠지 힘들 것 같은데.
기사님, 오늘도 열심히 달려주세요.
대구로도 켰고요. 지금 오래 안 있어야 되겠다. 좀 있어 보고 안 되면 나가야 되겠다. 어. 일단은 그래도 오늘 저 수성못에서 뭐 행사, 오늘 그 왜 어제 오늘 그 행사한다 그랬잖아요. 오늘 거기 불꽃놀이 했나 봐요. 불꽃놀이하고 오늘 뭐 그쪽도 이제 터져 나갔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타이밍에 저는 씨지에 갇혀 있어 가지고, 안 그랬으면 수성못 갔을 건데, 그때 그 근처에 있던 분들은 수성못 가가지고 콜을 꽤 탔는 모양이더라고요. 가까운 데 가면 또 다시 수성못 가고, 또 가까운 데 가면 또 다시 수성못 가고 이래가지고 콜을 좀 탔는 모양이던데, 아, 저는 그때 씨지에 갇혀있는 바람에 수성못 콜 하나도 못 탔네. 에, 이것도 확실히 운빨이 맞아야 돼요.
운바람 맞아. 뭐. 방법이 없다. 그래서 동촌 유원지에서 월드컵 경기장까지 갔을 때는 좋다 하고 갔죠. 좋다고 갔는데 그때 사실 그때 수성못에 그 불꽃놀이하고 사람 많다는 얘기는 들어서 알고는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고민했지. 내가 지금 여기서 월드컵 경기장에서 범안로 타고 수성못까지 가면 좀 이미 끝나는, 끝나고 나서 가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으로 안 가고 그냥 씨지 광장으로 왔던 건데, 생각보다 거기 손님들이 좀 많았는 모양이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그냥 시-, 그 수성못으로 범안로 삼백을 내고 수성못으로 가는 게 맞았는데, 아휴, 매 순간순간 이 선택의 연속이네요. 그죠? 이 선택을 잘못하는 바람에 씨지 광장에서 막 한참 죽어버렸죠. 그때 절로 갔으면은, 어, 콜을 더 타고 시간당 이만 원은 막 너끈하게 찍고 있을 수도 있는데. 어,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칠곡 삼 지구인데 여기서 하다못해 태전동까지만 나가도 그냥 나가겠는데, 아, 방금은 씨 꼴랑 동천동. 어. 알겠습니다. 아까 그 취소됐는 콜은 여기 저, 저, 저 뭐야, 도남지구 가는 거였어요. 도남지구. 어, 그것도 맨날 칠곡 아래 빙발이죠. 어, 그래서 뭐 취소된 게 별로 아깝지는 않은데, 어, 지금은 이제 나가는 콜 하나 받아줘야 되는데, 일단 일 번은 나갔네요. 일 번은 귀손님 타서 나갔고, 이제 우리 차례인데 우리도 빨리 나가봅시다. 하, 일단은 좀 더 기다려 보고요. 정 안 되면 빈차로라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아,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칠 분, 한 시 다 됐네요. 저는 일 나온 지 네 시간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여기는 지금 방고개를 넘어가고 있고요. 시간당 이만 원 조금 넘습니다. 아, 이제 밥한바 차 많다 또. 아이, 밥한바 또 줄 못 대겠네. 차 너무 많아가지고. 음. 그, 아까 칠곡에서, 아, 길손님 태운다. 아깝다. 씨, 내가 조금 더 빨리 왔으면 내 건데. 아, 참. 아까 칠곡에서 삥바리를 두 개를 더 탔어요. 아까 그러고. 하나는 어, 그 어느 동네인지 모르겠다. 관음동인가? 아마 거기 하나 갔었던 것 같고, 그러고 다시 삼지구 와가지고 또 갔던 데가, 어, 저 칠곡 아이씨 있는데, 칠곡 아이씨 있는데 그 산, 칠곡 산타운인가? 예, 거기 갔었고, 그러고는 이제 다시 이제 나오려고 칠곡에서 그냥 나가버리려고, 다시 삼지구 안 가고 칠곡에서 나가버리려고 이제 팔달교 쪽으로 가는데, 그저 시험장 쪽에서 콜이 들어왔어요. 예, 시험장, 면허 시험장 쪽에서 콜이 들어왔는 게 중리 롯데캐슬, 예, 중리 롯데캐슬. 이렇게 탈출 콜 받았죠. 어, 그래갖고 탈출하고, 그러고 이제 지금 또 이렇게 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까 저 광코 갔는데, 와, 광코도 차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차 돌려가지고 이제 시내 쪽으로 들어가는 건데, 바밤바도 차가 너무 많네요. 바밤바 차 몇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딱 열 대 있네. 아휴, 그래서 시내로 더 들어가 볼까 싶습니다. 교동이나 한번 가볼까. 오, 교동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교동도 오늘 일요일이라고 씨, 뭐 사람이 있겠나 싶은데, 일단은 교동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칠곡에서 삥바리 많이 타는 바람에, 칠곡에서 삥바리를 많이 타는 바람에 시간당 이만 원은 유지하고 있네요. 지금 일곡에서 아마 삥바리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아마 탔지 싶어요. 음, 정확하게 모르겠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도 일요일인데 시간당 이만 원 유지하고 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이제 슬슬 저는 집에 갈 데가 다, 다 와가는데, 음, 딱 저 긴 거 두 콜 아니면 짧은 거 네 콜 요래 타면 참 좋겠는데 <laughs> 불가능하겠죠. 예, 그렇습니다. 일단 부지런히 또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아, 한 시 반입니다. 전 일 나온 지 다섯 시간 이십 분 정도 됐네요. 시내 왔고요. 아까 그 시내 쪽으로 온다고 바밤바 지나가지고 계산 오거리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일단 종로를 한 바퀴 돌았어요. 종로를 한 바퀴 돌았는데 종로에는 귀신 나올 것 같고, 그래서, 어, 계산 오거리에서 종로로 해가지고 여기 중앙로 쪽으로 해가지고 교동을 들어갔는데, 아이고, 교동 이게 또 씨 불법 주차들 또 좀 많이 서 있대. 근데 웃긴 게 길손님을 잡아탔는데 그 길손님 바로 옆에 그 불법 주차해 있는 택시가 한 대 있었어요. 근데 그 차를 안 타고 굳이 날 붙잡대. 근데 가기는 대구역 뒤편을 갔는데 그 뭐 가까운 데니까 근데 아마 그 자기 진짜 지 서 있는 바로 옆에 택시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차한테 물어봤겠지. 아, 이 앞에 지칠공이다. 지칠공 택시네요. 아, 여덟 시 택시 할부금 내려고 막 밤늦게까지 열심히 지금 하는갑다 또. 아유, 이 택시를 왜 저리 좋은 차를 뽑아가지고. 참나, 아유. 택시는 좋은 차 필요 없어요. 저는 제가 해보니까 가스차는 소나타, 아, 그 이상 필요 없습니다. 그랜저도 필요 없다고 봐요, 저는. 가스차는 소나타, 전기차는 뭐, 전기차는 모르겠다. 전기차는 뭐 또 자기 취향이니까. 네. 그래 생각합니다. 음. 저래 비싼 차 해봐야, 어, 그죠. 저래 좋은 차에다 쓰레기들 태우고, 어, 차가 아깝다, 차가 아까워. 어, 저도 지금 지칠공 뽑아가지고 지금, 음, 개인 택시인데 지금 새벽 한 시 반까지 저래 돌아다니는 거 보면 저도 이제 할부금 갚느라고 지금 이제 아마 쇠가 빠질 겁니다, 지금. 음, 어쨌든 그 요래 지나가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요 자리는 아니었는데 여기 지금 차 한 대 서 있잖아요. 그 바로 앞에 지금 횡단보도 있죠. 횡단보도에 서 있었어요. 그 정도 거리에 서 있었어요. 근데 저 차를 안 타고 저를 잡더라고요. 타니까 대구역 뒤쪽까지 하더라고요. 완전 빙발이죠. 아마 그 서 있던 차에 탈라 그랬는데 그 안 간다 했겠지. 너무 가깝다고. 아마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어, 그래서 어쨌든 그거 태워다 주고. 그래도 지금 슈퍼할증이라고 그 기본 요금 가도 그 오천구백 원 나오는데 thank you지. 그거 왜 안 가지? 그래가지고 이제 또 내려가지고 차 돌려가지고 나오는데 칠성시장에서 콜 받아가지고 삼덕 일일구, 삼덕 소방서 가는 콜 또 받아왔습니다. 그, 이 가는데 오천구백 원, 오는데 오천구백 원, 만 원 넘죠. 어, 그 잠깐, 잠깐 두 콜 뻥뻥 타고 만 원인데, 만 원 넘는데, 그, 그거를, 물론 올 때 그 콜이 있을지 없을지야 모르지만, 모르지만, 그래도 지금 이 시간에는 그, 차라리 그게 낫죠. 완전 가까운데 빨리 내려오는데 오천구백 원이 나오는데. 저는 좋다고 갔습니다. 좋다고 가가지고, 지금 삥바리 두 콜 타고, 삼덕 소방서 내려주고, <laughs> 삼덕 소방서 내렸는데도 여자 두 명 탔는데 그 클럽 가는 것 같던데. 쫙 빼입고, 쫙 빼입었다기보다는 그 좀 헐벗고 <laughs> 클럽 가는 것 같던데, 한 명이 택시를 불러서 자동 결제를 걸어놨는데 다른 한 명이 이제 모르고 카드를 내밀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아, 이거 자동 결제입니다 그러고는 뭐 두 번 결제하시면 더 좋고요 이렇게 하니까 웃겼나 봐. 막 엄청 또 막 빵 터져가지고 막 웃더라고요. 음. 어쨌든 그 삼덕 소방서 내려주고 또 한 바퀴 돌았는데, 아하, 교동이 아까 잠깐 사이인데 아까보다 더 썰렁하다. 아까도 물론 좀 썰렁하긴 했는데 그래도 사람이 좀 보였거든요. 지금 사람이 안 보이네. 아, 삼덕 소방서 그것도 택시 엄청 많던데 삼덕 소방서가 줄 서야 되나. 이 시간에는 이제 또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일단 삼덕 소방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한 시 반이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런 삥바리 두 개를 더 타던가, 아까 삥바리 네 개 타면 좋다 그랬잖아요. 삥바리 지금 두 개 탔단 말이에요. 삥바리를 두 개를 더 타던가 장타를 하나를 타던가, 요러면 다 좋은데 지금 아하, 안타깝네. 일단은 삼덕소방서 한번 가볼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아, 현재 시간 두 시 이십칠 분. 저는 일 나온 지 여섯 시간 좀 넘었고요. 이제 집에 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까 시내 다시 요 시내 쪽에서 삥바리 두 개 또 더 탔습니다. 삥바리 두 개 더 타고 또 삼덕 앞에 있다가 이제는 뭐 콜이 없는지 줄도 잘 안 빠지고 그래가지고 내일 또 출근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집에 갈까 싶어서 갑니다. 오늘도 시간당 이만 원을 했고요. 아, 시간당 이만 원이 원래 기본인데 이제는 우회된 심판인지 지금 시간당 이만 원 했는 걸로도 어, 그나마 선방했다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 될 일입니까? 아, 빨리 지금 이제 내일, 내일 저 이제 저 디지티 전화해가지고 가맹 달아돌라 할 겁니다. 빨리 가맹을 달든지 해야지. 저는 확실히 가맹대가 콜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물론 유월 달이랑 칠, 팔, 구월 달이랑 시즌이 다르기 때문에 뭐 그 차이도 있을 수 있지만은 어쨌든 그냥 뭐 가맹 비가맹 두 개만 놓고 보면 저는 가맹대가 콜은 훨씬 더 잘 받았던 것 같아요. 예. 물론 그때는 또 가맹 달고 처음이라 가지고 뭐 또 뭐라 그럴까, 그 왜 그 버프 있잖아요. 초반 버프 뭐 그런 게 있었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거는 사실 뭐 카카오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아니니까. 아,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결국 오늘도 시간당 이만 원을 했고요. 그래도 일요일인데 또 칠곡 가가지고 삥바리를 많이 타가지고 그래가지고 나름 괜찮았던 것 같지 않나 싶습니다. 삥바리도 연결만 잘 되면 장거리 타는 것보다 더 낫거든요. 단가로 치면은. 네, 그렇습니다. 뭐 어차피 시내 쪽에 있어갖고 집은 가깝고요. 뭐 다리만 건너면 바로 집이라 가지고 집까지 가는 데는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이제 구월도 이십구일, 삼십일, 구월달이 삼십일일까지 있나요? 구월달이 삼십일까지 있나요? 어, 맞네. 구월달 삼십일까지 있네. 이제 구월달도 이틀 남았네.
아, 남은 이틀 마무리 잘들 하시고, 음, 이제 시월 달도 추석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힘들었던 구월 달도 끝나갑니다. 휴가 끝나고 나서라서 사람들이 돈을 또 안 쓰고, 휴가 때 돈을 많이 썼으니까 추석 전이라서 또 돈을 안 쓰는, 어, 추석 때 돈을 많이 써야 되니까, 와, 그 중간에 껴 있어 가지고 진짜 힘든 한 달이었는데, 아, 이 힘든 한 달도 이제 끝나갑니다. 어쨌든 다들 이제 또 구월 말일날 인사를 다시 드리겠지만 힘든 구월 보내시느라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일요일인데 나와서 일하신 분들 다들 고생하셨고요. 음, 어, 저 아주 운수인데 소나타가 있네. 소나타도 저 뒤에 찌면 새 차인데. 아주 운수가 그거죠, 뭐지, 옛날 전기차만 있는 걸로 유명한 회사거든요. 옛날 전기차, 옛날 그, 그 아이오닉 옛날에 그, 그 구형 있잖아요. 그것만 있는 회사로 유명한 회사인데, 이 왼쪽에 지금 지나가는 소나타. 이제 그 저 집도 전기차들을 버리기 시작했는가. 그 진짜 완전 썩차들이거든요. 진짜 오래된 차들인데 완충하면 뭐 이백 킬로미터 가고 뭐 이런 차들이거든요. 그래갖고 막 그 저 회사에서 일하는 기사 막 고생 막 엄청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하여튼 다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고도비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